안녕하세요. 에이비성형외과 안승현 원장입니다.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절골을 통해서 미간이나 눈 사이 폭을 좁히기는 어렵습니다. 일단 용어부터 좀 정확히 설명을 드리자면 미간은 눈썹 사이의 평평한 부분, 이 부분을 얘기합니다. 그래서 흔히들 뭐 이제 콧대 높이나 절골, 코 모양을 통해서 뭐 미간을 변화시킬 수 있다 이렇게들 잘못 알고 계시는 경우가 많은데, 미간은 이 눈썹 사이 부위이기 때문에 코 수술로 변하는 부위가 아니고요. 보통 이제 눈 사이 콧대, 이 부분 눈 사이 콧대라고 하고요. 여기는 중간 콧대라고 하게 됩니다. 그래서 절골로 좁아지는 부분은 중간 콧대가 좁아지는 거고요. 절골을 통해서 중간 콧대를 좁히게 되면 코가 얄쌍해지고 조금 더 오똑한 느낌의 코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눈 사이 콧대 같은 경우는 눈 사이 콧대를 높이게 되면 코가 높아지고 붓기가 있을 때는 눈 사이 거리가 좁아지는 효과가 있습니다. 앞트임 되는 효과도 약간 있고요. 근데 붓기가 빠지면서 원래 눈으로 돌아가게 되면 몽고주름 있으신 분들은 원래 몽고주름이 다시 생기게 되고 눈 사이 거리는 수술 전과 똑같이 돌아오게 됩니다. 그래서 눈 사이 거리가 멀어서 고민이신 분들은 콧대를 많이 높이거나 절골을 통해서 눈 사이 거리를 좁힐 게 아니라 앞트임을 통해서 눈 사이 거리를 좁히고 이제 멀어 보이는 눈을 좀 가깝게 만드는 쪽으로 고려를 하셔야 됩니다. 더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댓글로 질문해 주시면 조금 더 자세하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